영상 초반에 광고를 건너뛰지 않고 10초만 봐주시면 김프로가 맛있는 짜장면을 먹고 힘을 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광고를 건너뛰면 김프로는 하루 종일 쫄쫄 굶게 될 거예요. <laughs> 개미들이 세력을 이기는 그날까지 모두 파이팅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자, 당세선의 비밀. 여러분들 당세선이 뭡니까? 당세선. 여기 당세선이 당일 세력선이죠. 예. 당세선의 비밀. 자, 첫 번째, 추세 끝까지 발라먹는 방법. 현재가 근처에 당세선 생길 때까지 홀딩을 하면 된다. 물론 무조건 선이 생긴다고 해서 변곡이 발생되는 것은 아니다. 적어도, 그런데 적어도 변곡이 발생하려면 당세선이 한 가닥이라도 생겨야 한다. 나는 아직 당세선이 한 가닥도 생기지 않았다. 그래서 추세를 끝까지 발라먹는 방법은 이 당세선이 한 가닥이라도 현재가 근처에 생기느냐 안 생기느냐, 그게 중요하다고. 그래서 첫 번째 정리를 하면 당세선이 한 가닥이라도 현재가 근처에 생기나 안 생기나, 그거를 확인하면 여러분들이 추세를 길게 먹을 수 있습니다. 세력 차트는 추세에 유리합니다. 왜? 추세가 나고 있는데 현재가 근처에 당세선이 생기지 않으면 홀딩을 하면 된다. 그대로 유지를 하면 된다. 당세선이 생기면 그때부터 서서히 변곡 시도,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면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가 근처에 당세선이 있다 1번, 없다 2번. 현재가 근처에 당세선이 한 가닥이라도 생겨야 변곡이 일어납니다. 그걸 유심히 보십시오. 이렇게 이제 이야기 드렸죠. 예. 그리고 여러분들 추세 중에는 이제 그렇게 당세선을 활용을 하면 좋고, 그 다음에 당세선은요, 아까 제가 장전에 한 주간 브리핑 할 때 뭐 이야기 드렸습니까? 라운드 피겨 이야기를 했죠. 예. 근데 당세선은 기다리면 반드시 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일명 김프로가 개발한 당세선 회귀 기법. 당세선은 반드시 제자리로 돌아오려고 하는 성질이 있다. 그래서 이런 날 근처에 오면은 무조건 달라붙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우리가 이게 이제 당세선이 있으면은 봐요. 당세선 안 오면 안 먹는다. 너는 꼭 와야 돼. 당세선은 뭐다? 당세선은 김프로가 만든 라운드 피겨다. 그러면 여러분들 한번 보십시오. 일반인들이 아는 라운드 피겨는 뭡니까? 라운드 피겨. 자, 11,000, 12,000, 13,000. 이게 여러분들 라운드 피겨란 말이에요. 근데 이게 자주 옵니까? 한 달에 한 번 올까 말까라. 근데 우리 당세선은 뭐예요? 당세선은 뭐다? 당일 세력선이라. 그러면 최소 하루에 한 번은 온단 말이야. 일반적인 라운드 피겨는 한 달에 한 번 올까 말까 하는데, 이거는 예를 들어서 한 달에 한두 번 올까 말까 하는데, 당일 세력선은 하루에 한 번 이상은 무조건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활용을 해서 지금 방금처럼 근처에 오면 당세선을 라운드 피겨하고 똑같이 활용을 하시는 거라. 그러면은 여러분들 수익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요거를 여러분들 잘 한번 활용하셔 갖고 매매에 적용을 해 보십시오. 굉장히 많은 수익을 드릴 것입니다.